그치, 하체로만.
이거, 이, 아, 이거.
그렇지, 더 빼서.
오, 오, 어, 아유, 감사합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웅구비 여러분들, 웅급실 이정웅 프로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가장 기대했던 비거리입니다. 그 중에 가장 제일 중요한 게 체중이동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래서 오늘 웅구비님을 모시고 체중이동과 지면반력에 대해서 한번 레슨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개 부탁드릴게요.
아, 예. 안녕하세요. 구력 삼 년 차에 접어든 김진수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듣기로는 지금 연습장에 비거리 랭킹 몇 위라고요?
연습장 비거리 랭킹 삼 위입니다.
가장 멀리 쳐놓은 게 몇 미터예요?
일 등이 어, 비거리 이백육십삼이고요.
아, 이백육십삼. 좀 강력하네, 아마추어인데.
예, 그래서 바로 이 등이 이백육십이예요.
음.
그 다음에 제가 삼 등인데 이백오십삼입니다.
아, 이백오십삼이에요. 한 십 미터 정도 딱 늘려놔야 되는구나.
네네.
자, 그러면 저희가 저희 웅구비 비거리를 한번 보고 레슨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세게 치려고 하면 이렇게 훅이 많이 나요. 바로.
아, 세게 치면 훅이 많이 나요.
네, 그래서
어?
탄도가 많이 높네요.
말과 좀 다른데?
네? <laughs> 아니에요, 진짜 할 수 있습니다.
<laughs> 말과 좀 다른데?
할 수.
음.
열고, 아, 지금 긴장해가지고.
오, 잘 맞았어. 오. <laughs> 손이.
아, 이, 이 정도가 이제 제일 잘 맞았을 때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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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정도가 간단하게 진단을 내렸을 때는 그렇죠, 안쪽에 맞아요.
예, 예, 예. 아, 안쪽? 아, 예.
어, 그래서 사실 정타가 안 들어가기 때문에 충분히 헤드 스피드가 나올 수도 있는 반면에 체중 이동도 하지 않는 거고, 체중 이동을 하지 않기 때문에 지면 반력이 약하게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왜 그렇게 되냐면 헤드 스피드를 높이기 위해서는 체중 이동이 좀 돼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힘은 충분한데 체중 이동이 되지 않아서 헤드 스피드가 조금 모자란 거예요. 제가 개념 이론부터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체중 이동이라는 거는 먼저 오른쪽으로 먼저 이동돼야 돼요. 이게 같이 가면 안 돼요. 같이 가는 게 아니라 체중이 먼저 오른쪽으로 들어간 다음에, 그리고 백스윙 이후에 여기서 어떻게 하냐, 밟으면서 내려오면 안 돼요. 근데 지금 웅금님의 가장 문제점은 밟으면서 내려와요.
아, 그래요?
어, 즉 체중이 이동되면서 내려오기 때문에 헤드 가속을 받을 수가 없어요.
어.
뭐가 돼야 되냐면 오른쪽 손과 왼쪽 무릎이 가장 멀어지는 시점을 만들어 줘야 돼요.
자, 여기서 체중 이동을 오른쪽으로 한 상태에서 왼쪽으로 이동될 때 손이 이만큼 내려오면 오른손하고 무릎 거리 봐봐요. 요만큼 보이죠?
네.
이만큼으로 치는 거야.
아,
그러니까 즉 제가 보면 왼쪽으로 체중 주고 이렇게 때리면 비슷한 거리가 나요.
와, 어, 예.
그렇죠? <laughs> 그러니까 체중의 파워 분배가 안 되어 있는 거죠.
<laughs>
이 오른손과 왼발이 가장 멀어지는 시점을 만들기 위해서는 중요한 건 엇박으로 들어가야 돼요.
엇박이요?
그렇죠. 엇박으로 들어가야 돼요. 첫 번째 체중, 그리고 두 번째 백스윙, 세 번째 체중 왼쪽 이동, 그리고 나서 여기서 스윙. 그러니까 이 네 동작이 일 초 안에 이루어져야 돼요. <laughs> 그래서 훈련이 필요한데 어떤 훈련이 필요하냐면 오른쪽 백스윙까지는 되게 쉬워요. 근데 여기서 연습을 하실 때 이거를 안 내려야 돼. 이때 이 동작이 되게 어려워요. 지금 보시면 되게 쉬워 보이지만 여러분들이 왼다리를 밟을 때 풀릴 거예요.
아,
이렇게 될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렇기 때문에 자, 여기서 보면은 오른쪽 왼쪽 할 때 이때 손 위치를 한 번만 주목해서 봐주세요. 하나 둘 할 때 보면 손 어때요?
어, 그대로, 네.
그쵸? 이 위치가 유지가 되어야 여러분들이 체중 이동이 되는 겁니다.
아,
어. 그래서 체중을 더 실어주고 밟아주면 더 빠른 헤드 스피드를 보낼 수 있는데 이거를 전혀 밟지 않기 때문에 지금 임팩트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거죠. 저는 체중 이동을 하지 않고 체중만 실려 들어간 상태에서 때려주면 사실 임팩트는 생각보다 강하게 나오거든요.
와, 오,
그래서 이게 밟히느냐 안 밟히느냐가 제일 중요한 이야기고, 그거에 더 가속을 줄 수 있는 게 왼쪽으로 체중을 줄 수 있냐 없느냐 이야기라서, 그러면 여러분들이 체중 이동을 하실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백스윙이 아주 간단한 방법으로 할 수 있어요. 쉬면 돼요. 쉬면 돼요.
쉬라고요?
네, 쉬면 돼요. 이게 왜 쉬어야 되냐면 프로라든지 아니면 스윙 운동을 오래 하신 분들은 이 상하체가 전환이 빨라요. 제가 체중 이동을 한번 해볼게요. 왼쪽으로 언제 밟는지 한번 볼게요.
자, 이러면 골프장 연습장에서 일 등을 할 수 있다.
와. 와.
어, 이게 언제 전환이 됐냐면 백스윙이 팔십 퍼센트쯤에서 전환을 시켜야 돼요. 즉 슬로모션으로 보여드리면 오른쪽으로 갔다가 백스윙이 전환될 때쯤 이쯤 밟아야 돼요. 어, 내 생각에는 같이 밟아야 임팩트가 세질 거라고 생각하시는데 보통 헤드의 스피드가 차로 따지면 한 백육십 킬로미터, 백칠십 킬로미터 정도 나옵니다.
어.
아무리 몸이 빠른 선수라고 해도 그래도 헤드 속도를 못 따라가는 거죠. 그러니까 즉 체중 이동이 먼저 머물러 있는 상태가 돼야 이 가속도가 맞아요. 그러니까 내가 가고 있으면 이미 맞고 나서 체중 이동이 되는 거기 때문에 이게 힘이 덜 들어가니까 이게 힘이 실을 수가 없는 거죠.
아.
그래서 여러분들이 연습하실 때는 백스윙에서 쉬고를 넣어주는 게 좋아요. 하나 쉬고 쉬고 때 밟는 연습을 해주는 거예요. 이때 왼쪽이 지려 밟힐 정도, 이 바닥의 벽돌을 부셔버린다라고 생각하고 밟아야 돼요. 골프를 잘 치시는 분들이 자기의 체중의 이 점 오 배 정도를 밟는대요. 이게 뒤꿈치보다는 앞발 쪽 라인이, 이쪽 라인이 강하게 밟는다라고 생각해야 제일 강한 폭발력이 나와요. 그래야 내가 솟아 올라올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즉 여러분들은 쉬고 이 느낌을 줘야 돼요.
쉬고.
쉬고. 체중을 왼쪽으로 밟으실 때는 머리가 왼쪽으로 기울리면 하향 타격이 되니까 머리를 오른쪽에 올려놓고 자꾸 밟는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이게 머리가 오른쪽에 남아있는 상태에서 하체로 밟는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이게 상향 타격을 하면서 백스핀을 줄일 수 있는 효과까지 얻을 수 있으니까 꼭 머리가 오른쪽에 남아있고 쉴 때 정확하게 밟아줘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되게 쉬워 보이는데 이게 판 위에 올라갔을 때는 이런 동작이 되는 겁니다. 자, 오른쪽, 왼쪽, 이게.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오른쪽 갔다가 왼쪽. 자, 하나, 둘, 셋. 한 번만 따라해 볼래요? 자, 둘,
하나, 둘, 셋, 넷.
그렇죠. 느낌이 어때요? 엄청 오래 기다려야 되지 않아요?
네. 네, 예, 예.
그렇죠.
쳐질까요, 이게?
한번 휘둘러 볼까요? 어. <laughs> 음.
좀, 그 전에, 그 전에 내려오는데요?
자, 그러면 이걸 왜 기다려야 되는지 이유를 설명해 드릴게요. 사실은 체중 이동을 전환을 한다고 해서 그렇게 비거리가 늘진 않아요. 근데 이때 필요한 게 지면 반력이거든요. 지면 반력이라는 게 뭐냐면 엘리베이터 효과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클럽이 위로 올라갔던 게 이거를 내리는 동작이 들어가려면 팔의 근력으로 내리는 거죠.
네.
또는 몸통의 근력으로 내리는데, 여기서 가장 효과적인 게 뭐냐면 내가 일어나 버리면 돼요.
아, 예.
어, 여기서 내가 일어나지 않은 상태에서 제가 팔을 빠르게 휘둘러 볼게요. 요 느낌이고, 이걸 그냥 살짝만 일어나서 천천히 휘둘러 볼게요. 엘리베이터처럼 우리가 무게추 운동 전환을 하는 거야. 내가 아래에 있던 무게를 위아래를 빠르게 바꿀 때 위치가 올라가는데 체중이 밟히지 않으면 일어나도 느린 거죠. 그래서 체중 이동이 돼야 지면 반력이 되는 거다.
네.
이런 이미지 훈련을 하루에 한 삼십 개씩만 꾸준히 해준다면 체중 이동이 넘어가는데 문제가 없는데, 여러분들의 가장 큰 문제점이 뭐냐면 지면 반력을 하다 자꾸 뒷땅을 쳐요.
어, 맞습니다.
어, 자꾸 탑핑을 쳐요거든요.
예.
이 지면 반력에는 타이밍이 있어요. 자, 그러면 지면 반력이 무릎이 언제 펴져야 될까요? 자, 그러면 제가 문제를 내볼게요.
이 번 아닐까요?
그쵸? 대부분 생각이 이 번에 완벽하게 우리가 여기서 임팩트 때 펴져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다리는 삼 번에서 펴져야 돼요.
아, 끌고 가, 끌고 가야 된다고요?
어, 그렇죠. 그러니까 맞을 때는 무릎이 굽혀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가 올라오는 동작이어야 돼요. 여러분들이 탑핑이 많이 나시면 지면 반력이 너무 빨리 들어간 거고, 뒷땅이 나시면 지면 반력이 늦게 들어가는 거예요. 무릎이 굽혀 있는 상태에서 팔을 강하게 내리면 땅이 세게 맞는 거고, 무릎이 펴진 상태에서 스윙을 하면 바닥이 전혀 맞지 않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 타이밍을 맞춰서 스쳐줘야 이게 타이밍이 들어가는 거예요. 대부분 지면 반력을 쓸 때 탑핑 나거든요. 이유는 다리 근력이 더 높아서 그래요.
팔보다 다리가 더 높아서.
그렇지. 즉 다리에 하중이 많이 실려 있는 상태에서 같이 오는 느낌으로 펴버리면 하체가 좀 더 빨라요. 그렇기 때문에 탑핑이 많이 나신 분들은 오히려 지면 반력을 좀 더 오래 밟고 때린다라고 생각하면 바닥이 스칠 거고, 내가 뒷땅이 많이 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헤드업이 될 정도로 일어나도 좋으니까 그런 분들은 반타임 빠르게 일어나시면서 지면 반력을 타이밍을 맞추는 거예요.
자, 그러면 지면 반력과 체중 이동을 같이 쓰는 방법은 체중을 오른쪽으로 보내놓은 상태에서 쉴 때 밟고 스치면서 휘두르는 거예요. 이러면 여러분들이 체중 이동과 지면 반력 타이밍이 같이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무릎이 접혔다 펴졌다가 반복이 되면서 이게 부드럽게 이렇게 땅이 스칠 수 있는 타이밍을 맞춰주셔야 지면 반력 타이밍이 맞아서 내 힘을 풀로 다 쓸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럼 한번 나와서 해볼까요?
아, 예.
하나, 쉬고 쉴 때 밟아야 돼.
하나?
그렇지. 어, 그런 느낌.
쉴 때 이렇게.
머리는 가지 말고.
아, 머리는 또 이렇게.
그렇지. 어.
오. <laughs>
<laughs>
이건가요?
아, 한 번 더.
네, 다시.
자, 턱이 올라오면 안 돼요.
네.
턱을 넣고 밟아. 그렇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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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쉽지 않은데요?
그렇지. 어, 어.
잠깐만요. 하나, 쉬고, 쉬고, 쉬고 할 때 밟아요.
쉬고. 그렇지. 그렇지. 어. 쉬고 할 때. 그렇지.
쉬고,
그렇지. 음. 한 번 더.
잠깐만요. 아, 아예. 아, 핀이라도 꽂고 왔어야 되는데, 저 하나, 쉬고, 뻥.
아, 아니, 아니, 아니. 컨셉 좋아요. 하나, 쉬고. 그렇지. 그렇지. 그런 느낌으로. 자, 그러면 다리를 좀 더 빨리 피면 되겠죠. 바닥이 많이 맞으니까.
아, 많이 맞으니까. 하나, 쉬고. 오!
뭔가 강해진 것 같은데? 볼 스피드 몇 나왔어요?
오, 오, 지날 뻔했어요.
육십육 이상이면 많이. 오, 육십팔 나왔는데?
이거 육십팔, 오.
어.
하나, 쉬고.
그래도 왼쪽으로 많이 안 가요?
어. 와, 그래도 이게 안, 좀 안쪽에 맞네.
어, 그래도 살짝 안쪽 맞죠? 그래도 볼 스피드 빠를 것 같은데? 오, 육십팔 올라갔어.
오, 육십팔. 어.
어.
뛰고, 왼쪽, 바깥쪽, 왼쪽, 왼쪽, 어,
음, 그렇지. 어, 근데, 어우, 좋다. 더 크게. <laughs> 더 크게, 그렇지.
하나. 아, 이거 좀. <laughs> 아, 이거 좀. <laughs>
음, 괜찮아, 괜찮아.
딱 하면 한순간 그냥 저는 이렇게 가요.
음. 어. 상체로 체중을 밀어서 그래요. 정강이가 밀어야 돼.
정강이가.
그렇지. 자, 보면은 헤드 스피드는 높아졌는데 백스핀이 오히려 올라가서 비거리가 똑같았어요. 볼은 더 멀리 나갈 줄 알았는데 막상 안 나가는 게 백스핀 때문에 그러거든요.
예.
이때 상체로 베이스로 체중을 밀어서 그래요. 체중을 밀 때 가는 느낌은 이 정강이를 눌러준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즉 골프공이 멀리 나갈 때는 몸이 활처럼 휠 때 멀리 나가거든요. 지금 보면 제가 어디로 서 있어요?
어, 왼, 왼발로 서 있죠.
왼발로 서 있잖아요.
예.
근데 머리 위치는 어디 있죠? 가운데 기준에서 오른쪽에 있잖아요.
오른, 아, 예. 오른쪽에 있죠.
이래야 상향 타격이 가장 많이 되거든요. 테이크백에서 한 번만 제, 저한테 채를 주면, 자, 이걸 뺐을 때 대부분은 자, 저쪽으로 체중 이동, 그러면 이게 상체가 가거든요.
네.
근데 그게 아니라 상체 베이스는 가만히 있고, 그치, 하체로만, 그렇지, 더 빼서, 그렇지, 이런 느낌이 드라이버에 대한 관한 체중 이동이고, 이 등 쪽으로 채를 빼서 볼게요.
하체, 이렇게, 이, 아, 이렇게. 아. 앞뒤로? 네.
그렇지, 이런 느낌이 아이언 다운 블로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두 개를 분리를 시켜야 돼요.
아.
아, 이래서 아이언 잘 맞는 날이 자꾸 이게 이것만, 그것만 치고 아이언, 이게 맞아요.
그치, 그것만 되는 거고 드라이버 잘 치면 아이언 탑핑 계속 치고. 어. 어.
아,
<laughs> 큰 깨달음 얻었어?
예, 예, 예.
터졌다.
어, 와, 어, 와, 좀, 제가, 아.
아! 와, 육십오 점 오. 어. 어. 아, 한 번 더 보여줘. 한 번 더 보여줘. 와, 이거 갔다.
컷, 컷, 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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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직, 아직, 아직 삼 등입니다.
우와! 아가 아닌데? <laughs> 아, 아직 삼 등이야?
예, 이거.
<laughs> 그렇지, good. 어, 전 스텝이 다 일어났어요. 와우. 들어간 것 같은데?
오, 오!
우와!
일 등입니다, 이거 일 등.
아. <laughs> 그러니까 지금 저게 상향 타격도 되고 가운데도 맞고 헤드 스피드도 증가됐거든요. 지금이 이런 게 체중 이동이 굉장히 잘 들어간 거다. 그래서 이 방법으로 훈련을 계속 쌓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거를 했을 때 여러분들의 가장 큰 문제가 뭔지 아세요?
어, 모르겠, 모르겠습니다.
뭘까요? 채를 바꿔요. 칠 번 연습해야죠, 이제. 어, 이제 드라이버 잘 맞았으니까 칠 번 연습해야죠.
아, 칠 번.
원래 지금부터 이제 연습의 시작이거든요. 이거를 하루에 한 이삼십 개씩 몸에 쌓아야 사실 자동 반사로 나와야 돼요. 요게 몸에 배게끔 자꾸 연습을 해줘야 돼요. 그럼 하나만 더?
와.
이거 넘어갔을 것 같아. 빡. 됐다.
육십사?
육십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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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육십오.
어, 아유, 감사합니다. 아.
이게 한 개 나왔을 때 그만하는 게 아니라 그 타이밍을 찾아서 계속 연습을 해주다 보면 나도 모르게 자연적으로 체중 이동과 지면 반력이 자연스럽게 일어나니까 그렇게 꼭 연습을 한번 해봐요.
아, 예, 감사합니다.
체중 이동이라는 건 가속을 주기 위해서 이동하는 거니까 내가 오른쪽 백스윙, 왼쪽 스윙 이런 식으로 이루어져야 되고, 지면 반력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리자면 앉았다 일어나는 건데 이거를 연습하실 때 왼쪽에 체중을 다 실어 두시고 오른쪽에 앉아주고 왼쪽에 일어나고 오른쪽에 앉아주고 왼쪽에 일어나고. 제가 지금 동작이 빠른가요?
아니요?
그쵸?
네.
느리죠? 요 정도 타이밍으로만 해주셔도 이게 지면 반력 타이밍을 느낄 수가 있거든요. 앉았다가 일어나는 타이밍에 볼이 맞기만 해도 이게 상당한 비거리를 낼 수 있으니까 앉아서 일어난다 라는 생각으로 스윙을 하면 우리가 타이밍을 맞추면 요 정도 헤드 스피드는 쉽게 얻을 수 있으니까.
이걸 팔로 꼭 세게 휘두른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타이밍적으로 내 몸을 사용해서 앉았다 일어난다, 그리고 이동해서 앉는 걸 추가로 연습해 보시면 체중 이동과 지면 반력을 두 개 다 동시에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혹시 체중 이동 때문에 오늘 이 영상을 보시다가 내일 라운딩이거나 지금 라운딩이신 분들은 타점이 좀 안 맞을 수 있어요. 이때는 동작을 만들고 치시는 게 좋아요. 어떻게 만드는 거냐면 체중을 조금 왼쪽에 주는데 머리는 오른쪽으로 꺾어 놓는 거예요. 그래야 상향 타격의 효과는 다 볼 수 있거든요. 근데 요거 하실 때 고정한다고 이렇게 치시면 정말 비거리가 줄어버리니까 체중을 왼쪽에 주고 머리는 오른쪽에 준 상태에서 스윙을 해주면 이렇게 슬라이스까지 안 나는 효과를 볼 수 있으니까 이렇게 연습하시면 거리는 아무래도 조금 줄 수 있지만 그래도 방향은 확실히 잡으실 수 있으니까 스코어에 좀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요? 오늘은 체중 이동과 지면 반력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요거를 조금 더 가지고 연습하시다 보면 여러분들의 비거리가 더 증진될 수 있으니까 꼭 한번 연습해 보시고 몸에 습득하시면 아주 좋은 스킬이 되니까 꼭 연습해 보세요. 웅급실의 이정웅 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공략해 볼 홀은 파파이브입니다. 여기서 라운드를 하실 때 가장 문제점은 뭐냐면 에이밍입니다. 상당히 불편하거든요. 하나, 이거 일 번과 이 번의 차이가 느껴지나요?